스콜라. 아이고, 저번에도 방송할 때 여기서 이러더만. 방송만 키면 저기서 만나네. 아, 이게 저번에도 느낀 건데 채팅을 보면서 하니까, 그런데도 또 긴장도 하고 하니까 타이밍을 못 맞추겠어요. <laughs> 방송 때도 아르토리우스, 저 연습 때는 아르토리우스한테 죽은 적이, 아유, 나 왜 일로 와. 여봐, 이런다니까? <laughs> 아니, 처음에는 이거 편집을 할까 생각했었는데, 전에 영상도 그렇고 이게, 어, 편집점을 못 찾겠어요. <laughs> 너무 서투르게 한 게 많고 그러다 보니까, 아, 이거 편집점 잡기가 힘들더라고요. 다음이요. 매일 할까요? <laughs> 오시는 분들이 없을까봐 사실 매일 못하겠더라고요. 아, 패링이요. 그죠. 얘네가 힘들어서 이렇게 죽어요. <laughs> 보험 꼭 들어놔야 돼. 그래서 사실 이것도 공식이 있긴 하거든요. 잠시만요. 공식대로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이쪽으로 빠지면 제가 달려와요. 그러면은 이 위치에서 패링을 걸고 여기서 넘기면은 거의 떨어지던가 여기 끝에 서던가 둘 중에 하나예요. 그러면 여기서 패링 한 번 더. 이렇게 패링 두 번이면은 거의 다 떨어지는데 오늘은 안 떨어졌네. 그럼 또 한 번 더 하면 되지 뭐. 이렇게 떨어져요. 치가 아니라 죄송합니다. 아, 여기까지 왔으면은 아마 소울이 칠천팔백 소울에서 팔천오백 소울 정도 될 거예요. 아마 대충. 아, 더 높네. 팔천칠백 소울이나 되네. 그러면은 제스처는 당연히 없고 쐐기석 파편은 아홉 개 하면은 모닝스타를 시작부터 오 강을 할 수 있습니다. <laughs> 칼 같은 계산. <laughs> 이게 스런은 스런을 맨날 하면 이렇게 돼요. speedrun 때문에.
이십까지 찍지 뭐. 이러면은 뭐 이제 엔간해서는 죽을 일 없죠. 딱 풀고, 그리고 장비는 화염병을 착용합니다. 하고서 달리기. 여기서 한 마리씩 컷.
何？
어, 얘 왜 여기 와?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너 왜 왔냐? 잠깐만. 나 얘 여기 오는 거 처음 봤어. 잠깐만, 방향이 어디야?